십일월 이십오일 새벽 교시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위치타 은혜 감리교회를 섬기고 있는 임일호 목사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아모스 구 장 칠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내게 구스 족속 같지 아니하냐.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블레셋 사람을 갑돌에서 아람 사람을 기르에서 올라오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보라, 주 여호와의 눈이 범죄한 나라를 주목하노니 내가 그것을 지면에서 멸하리라. 그러나 야곱의 집은 온전히 멸하지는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명령하여 이스라엘 족속을 만국 중에서 채질하기를 채로 채질함 같이 하려니와 그 한 알갱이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백성 중에서 말하기를 화가 우리에게 미치지 아니하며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는 모든 죄인은 칼에 죽으리라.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그들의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그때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의 뒤를 이으며 포도를 밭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산들은 단포도주를 흘리며 작은 산들은 녹으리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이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리니 그들이 황폐한 성읍을 건축하여 거주하며 포도원들을 가꾸고 그 포도주를 마시며 과원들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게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신 복된 말씀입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 시간 잠시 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을 깨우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방향을 정하게 하시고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시 한번 새벽을 깨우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아모스의 마지막 장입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남유다 출신이었지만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하면서 정의의 선지자라는 별명을 얻습니다. 반면에요, 이 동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 중에 호세아는요, 이 사랑의 선지자라는 별명을 얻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다 보니까요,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 사랑과 정의가 동시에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두 가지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교회가 마지막 희망입니다. 오늘 아모스 마지막 장이다 잠깐 설명하면, 아모스는 일 장부터 이 장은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과 여러 열국에 대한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삼 장부터 육 장까지는 이 북이스라엘 정치, 종교 지도자의 타락상에 대해서 어, 비판하는데요. 얼마나 타락했는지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첫 번째는 이 가난한 자들을 압제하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너무나 호화로운 생활을 했던 것이었고, 세 번째는 어, 불공정한 재판을 하고, 네 번째는 이 불의한 재물을 모으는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칠 장부터 구 장까지는요, 어, 이제 여러 가지 환상들이 나타나는데 반드시 심판하는 것에 대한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재앙에 대한 그 환상이 오늘 본문 일 절에 나오는데요. 우리 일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보니 주께서 제단 곁에 서서 이르시되 기둥 머리를 쳐서 문지방이 움직이게 하며 그것으로 부서져서 무리의 머리에 떨어지게 하라. 내가 그 남은 자를 칼로 죽이리니 그 중에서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며 그 중에서 한 사람도 피하지 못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지금 아모스가 어, 보는 환상인데요. 이 환상이 무엇입니까? 바로 주의 제단이 무너지는 환상입니다. 다시 말해 성전이 무너지는 환상입니다. 저는 이 칠 장부터 나오는 쭉 다섯 가지 환상 가운데 이 마지막 환상이 주의 제단이 무너지는 환상인 것을 보면서 이곳 하나님의 뜻이 있지 않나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마지막 최후의 보루, 보루인 교회가 무너지면 다 무너진다라는 것입니다. 주의 제단이 무너지면 결국에 하나님도 이 땅을 심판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메시지처럼 들렸습니다. 제가요, 신학교에 입학해서 첫 예배를 드릴 때 총장님의 하신 말씀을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곳에 왜 오신지 아십니까? 바로 여러분이 마지막 희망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정치도 아니고 경제도 아니고 사회운동가도 아니고 바로 교회가 마지막 희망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마지막 희망이기 때문이다라는 그 말씀이 지금도 제 귓가에 울립니다. 필립 얀시가 쓴 어, 교회, 나의 고민, 나의 사랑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지금 교회가 말도 많고 탈도 많지만 그래도 희망은 교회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교회를 통해서 그리스도인이 배출되기 때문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 한 명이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서 어둠을 밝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듯이요, 이 바다가 썩지 않는 이유는 삼 퍼센트의 소금 때문이라고 합니다. 바로 교회 안에 참된 소금과 빛이 있다면 이 세상은 밝아지리라 믿습니다. 우리가 아모스를 읽기 전에, 어, 에스겔서를 읽었습니다. 에스겔서 사십칠 장에 보면요, 에스겔이 성전에서 흐르는 물에 대한 환상을 보게 됩니다. 우리 에스겔서 사십칠 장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성전에서부터 흘러나온 물이 발목에 차고 천척을 더 재니 무릎에 차고 그리고 허리에 차고 강물이 됩니다. 그리고 이 강물은요, 그 당시 죽음으로 여겨지던 바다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바다를 어떻게 할까요? 우리 사십칠 장 팔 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을 어둠의 세상이라고 말합니다. 죽음과 고통의 세상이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바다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고 그 바다는 괴물이 살고 그리고 끔찍한 일들이 벌어지는 곳이라고 상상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교회에서 흐르는 생명수가 그 어둠의 바다를 다시금 되살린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살아나면 이 세상도 살아나고 우리의 막힌 담도 허물어지고 끔찍한 세상이 밝은 세상, 희망의 세상, 사랑의 세상, 공의와 정의가 흐르는 세상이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이요, 참된 교회가 된다면 하나님은 이 세상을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지금 하나님은 그날에, 그때가 되면 다윗의 장막을 다시금 일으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왜 다윗의 왕조가 아닐까요? 왜 이스라엘 나라는 이름을 쓰지 않을까요? 바로 하나님은 다윗의 무너진 장막, 다시 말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소, 장막, 성전이 다시 세워져야만 희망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교회인 여러분과 제가 다시 세워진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지금 마지막 희망으로 바라보고 계십니다. 바라기는 여러분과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이 땅이 세워지고 죽음의 역사가 사라지고 희망의 역사가 다시금 세워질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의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함께 나눌 말씀은요, 바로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자주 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야구는 구 회 말 투아웃부터라는 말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되었지만 그 당시 역전해버리면 참 통쾌하고 재밌습니다. 영화도요, 드라마도 마찬가지죠. 계속해서 슬픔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주인공이 반전의 삶을 살게 되면 우리는 희열을 느끼고 기쁨과 즐거움을 느끼, 누리게 됩니다. 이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 보더라도요, 참 반전의 주인공들이 많습니다. 이 칠십오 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던 아브라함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갈대 우르를 떠나서 그리고 구십구 세까지 아이를 갖지 못했지만 백 세가 되어서 모든 사람들이 포기했을 때 드디어 아들 이삭을 낳게 됩니다. 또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세요. 그를 죽이려는 순간, 칼을 들어서 죽이려는 그 순간 하나님은 부르시죠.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러면서 대신 양을 바치라고 말씀하십니다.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는 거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모세도 마찬가지죠. 그는 애굽의 왕자로 힘있고 능력 있고 파워가 있을 때 사용하지 않으시고요. 나이가 팔십에 되어서 힘도 없고 미디안 광야에서 먼지투성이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를 이스라엘의 리더로 다시금 부르십니다. 완전한 반전이죠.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도 다윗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에이, 설마 제가 왕이 되겠어? 그렇게 생각했던 다윗이었지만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목동에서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 됩니다. 반전의 인생의 주인공이죠. 그런데 이 오늘 본문을 묵상하다 보니까 반전의 주인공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그날에 누가? 내가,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은 아모스 선지자에게 이스라엘 죄악들을 열거하면서 이스라엘 멸망할 수밖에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십일 절에 바로 그날이 오면, 바로 그때가 되면 바로 내가 모든 것을 역전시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되었을 때, 아무런 희망이 없을 때 하나님은 직접 다시 무너진 장막을 세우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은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오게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에게 그 날은 언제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직접 개입하시는 역전이 되는 날은 언제일까요? 저는 그 순간이 바로 지금이라고 믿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듣는 것이 기적은 아닐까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선 예배조차 드릴 수 없는 우리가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예배하는 것이 놀라운 기적 아닐까요? 이번 주가 추수감사절이 시작되는 주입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국의 백여 명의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신앙의 자유를 얻기 위하여 미국 땅을 밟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지 않았죠. 과연 이 땅이 어떤 땅이 될까? 그런데 그 다음에 천구백육십이 년 십일월에 첫 추수에 감격하여 드린 예배가 지금 추수감사절의 유래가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여전히 배고프고 춥고 앞으로 살 날들이 막막했지만 여러분 그 가운데도 감사했던 그 놀라운 예배를 통하여서 지금 미국을 보십시오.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지금 온 세상 가운데 가장 강한 나라가 미국에 말하고요. 무엇보다 지금도 전 세계 가장 많은 선교사를 보내고 있는 복된 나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요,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면 모든 불가능은 가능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으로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심으신 곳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땅에서 뽑히지 않도록 하나님이 도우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반전의 역사와 하나님이 심으신 그 땅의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와 삶 위에 가득하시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역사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이 세상에서 승리하게 하시며 정의와 공의가 강물처럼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함께 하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케 하실 예수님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